뿌팟퐁커리, 모닝글로리, 팟타이, 싱하, 짜말.
뿌리다.
Go go, 짠! Cheers! 가자.
뭐가 약해?
메뉴가
맛이.
강도가?
근데 범주 제일 좋아, 제일 좋아하잖아, 거기를.
맞네.
어, 진짜? 완전 개맛있었네.
새우.
팟타이가 먹는 데마다 좀 맛들이 조금씩 다르대.
그러니까 지금도 맛이 계속 다 달라.
나 이, 이게 제일 맛있는 편, 편 같아.
음, 음, 맛있다.
그지? 맛있는 편이지?
그래서 내가 갈 때마다 팟타이는 계속 시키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.
맛있네. 이 근데 야 근데 모닝글로리가 난 진짜 맛있다.
모닝글로리.
근데 이게 왜 시키는지 알겠다 이거.
음, 맛있네. 니네 지금 다 눈이, 특히 범키 거의 마사지 받으면 갈, 갈 눈이야.
몰라. 근데 존나 피곤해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이게 알이 안 풀려. 이 새끼들 존나 마사지 존나 못해.
근데 피곤하지, 우리 지금 잠을 많이 안 잤으니까.
근데 더 웃긴 건 있잖아. 내가 제일 많이 잔 사람이잖아. 난 그게 지금 이해가 안 돼. <laughs> 그래도 아까 두희는 그래도 버스에서 죽었었잖아 한번. 재진이 근데 아직 안, 안 죽었잖아. 도대체 체력이 얼마나 센 거야?
근데 나 먹고 더 시키고 싶다.
나도.
아 진짜? 재진이 어제 그렇게 했다고.
얘네 뭐 하나 부족해.
약간, 약간 슈림프나 치킨류 같은 거 아니면 약간 튀김류?
음.
맞아. 아까 치킨도 많더라. 훈제 같은 거 맞지?
갑자기 역시 음식을 먹으면 좀 살아나는 것 같아.
맞아.
갑자기 기분도 좋아지고 그냥 너무 좋다.
아, 뭔가 좋아. 먹으면 그냥 좋은 거야.
지금 너무 좋다.
바로 짠하기.
조끼.
우리 이제 삼 일차잖아.
시간 진짜 알차게 잘 보내고 있다, 우리.
근데 웃긴 게 월요일이 아직. 존나 좋아.
이 새우 먹어봐.
귀엽나 왜 새우. 코가 어디 갔나 두희.
코 내 베어 먹었어.
귀엽네. 근데 이거 커리도 이거 생각보다 맛있다 근데.
더 시키자.